안녕하세요. 지혜로운 소통 지음TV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고객한테 내가 이 상품을 어떻게 소개하느냐에 따라서 매출이 얼마나 달라지는지 그런 이야기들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고객 관점의 2점 콕 화법을 기억하자. 뭐라고요? 고객 관점의 2점 콕 화법입니다. 자, 이 화법은요, 제가 요즘 흑백 요리사 재미나게 보고 계시죠? 저는 요리의 세계가 이렇게 무궁무진하구나. 나는 그걸 보면서 저는 요리의 바보구나를 <laughs> 인정했습니다. 와, 정말 요리 천재들 너무 많더라고요. 그 흑백 요리사 중에서도 저는 10화를 아주 눈여겨봤습니다. 이 레스토랑 경쟁 구도였는데요. 최현석 셰프의 억수로 기사식당하고 트리플 반점이 이제 1, 2위를 했었죠. 사실 매출 차이는 거의 배가 났지만 가격 책정을 최현석 셰프가 아주 전략적으로 잘해서 여기서만 들어오는 고객 분석을 잘해서 아주 성공한 케이스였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리플 반전이 초기에 매출이 나지 않아서 조금 당황하는 어떤 장면들이 나와요. 그럼 저는 이 초기에 트리플 반점이 무엇 때문에 그렇게 매출이 일어나지 않았는지 그 이야기를 함께 좀 나눠보려고 해요. 자, 최현석 셰프가 <laughs> 정말 이렇게 가격 여러 가지 정말 마케팅을 너무 잘하셨어요. 그런 다음에 여러분의 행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면서 촥 하는 장면 기억하세요? 이렇게 촥 하면서 멋있더라고요. 정말 프로답더라고요. 근데 트리플 반점에서 이제 그 음식들을 소개합니다. 그런데 얼마나 사실적으로 소개를 하시는지 제가 그 소개를 한번 뽑아봤습니다. 자, 어떻게 소개를 하셨냐면요. 가장 많이 팔렸던 마라크라 새우 딤섬이 있었어요. 예, 마라크림 새우 딤섬. 이거를 초기에 그 리더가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자, 저희 마라크라 새우 딤섬은요, 춘권을 얇게 썰어서 새우와 연근을 만들어서 그걸 감싸서 튀겨 음식입니다. 라고 소개를 합니다. 아주 사실적으로 춘권을 얇게 썰었다. 이거 정말 정성을 들였다. 이제 우리 관점에서의 입장을 쫙 설명을 합니다. 그랬더니 이제 거기 앉아있던 먹방러들이 이거 저기 봐봐. 저 여자 누군지 알아? 딤섬의 여왕이 만든 거야. 딤섬의 여왕이 만든 거야. 라고 하자 그 주변 사람들만 오 합니다. 자, 아까 그 트리플 반점 리더가 춘권을 얇게 썰어서 새우와 연근을 만들어 그걸 감싸서 새우튀김으로 튀겨서 나온 음식입니다. 라고 할 때랑 반응이 완전 달라요. 아무튼 그 과정을 거치고 이게 잘 팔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인들끼리 어떻게 된 거야? 지금 키오스크 뭐 지금 되는 거야? 그랬더니 초기에 다 주문한 것 같은데? 그랬더니 이제 이 위로를 하려고 리더가 아, 키오스크가 익숙하지 않아서 그럴 수 있어 라고 합니다. 불안한 거죠. 그리고 딤섬의 여왕도 점점 굳어져 갑니다. 자, 그런데 이제 드디어 딤섬 제2차 주문이 들어와요. 초기 매출은 나지 않았습니다. 2차가 들어와요. 그랬더니 이 딤섬 여왕 정지선 셰프가 위기의식을 느끼고 이걸 탁 본인이 담아서 나가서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저 누군지 아세요? 예, 저 딤섬의 여왕이에요. 이거 여기서만 드실 수 있어요. 한 번씩 꼭 시켜 드세요. 라고 하자 그분들의 어떤 반응이 달라졌고, 오, 박수 치면서 딤섬의 여왕이 만든 이제 마라크림 새우 딤섬이 이제 본격적으로 빛을 발합니다. 뭐 맛은 뭐 말할 것도 없겠죠. 그리고 또 그 리더가 얘기한 대로 우린 맛이 있으니까, 초기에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아, 우린 맛이 있으니까 언젠가는 빛을 볼 거야. 저도 그 말을 믿습니다. 하지만 그 리더가 지금 정지선 셰프가 얘기한 것처럼 여기서만 드실 수 있는 딤섬의 여왕이 만든 마라크림 새우 딤섬입니다 라고 했더라면 초기의 매출은 큰 차이가 나지 않았을까요? 자, 이게 무슨 차이냐면요. 아까 자신의 입장에서 어떻게 만들었는지 이제 자기의 입장을 닮은 셰프의 입장을 전달하는 설명이 아니라 고객 관점의 이점 콕, 예, 이점 콕 화법을 쓰셔야 됩니다. 이점을 콕 한 줄로 찍어내셔야 돼요. 내가 오늘 팔고자 하는 상품의 이점 콕을 한 줄로 요약한 다음에 이걸 두 가지로 딱 얘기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춘권을 썰었다라는 설명을 하면 되죠. 이거 딤섬 여왕이 만든 거고요. 아, 최고입니다. 특히 이거는 춘권을 얇게 썰어서 그 바삭감이 다릅니다. 라고 이제 설명을 이어가면 되는데, 그 초기에 이제 우리 입장에서 설명이 너무 길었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거기에서 대통령 텐동도 굉장히 인기를 끌었죠. 마지막 그 레스토랑, 거기 방송도 줄 서는 레스토랑인가요? 거기에서는 이제 그 제품이 효도를 했습니다. 근데 저는 그 네이밍이 한몫을 했다고 생각해요. 고객 관점에서 대통령 텐동, 모든 대통령이 먹었던 텐동 했더니 이제 거기 먹방러 이제 한 분이 오, 임금의 밥상 이러더라고요. 저는 그걸 보면서 고객들은요, 자신들 입장에서의 이점을 굉장히 콕 집어서 요약하는 능력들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이거를 고객들이 흘리는 말을 잘 관찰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먼저 나가기 전에 고객 관점의 한 줄 이점 콕을 어떻게 전략으로 세울 것인지를 고민한다면 실은 우리가 고객을 만나는 모든 순간에 우리의 설명이 아니라 이게 얼마나 우리가 정성 들여 만든 건지 아세요? 뭐 이렇게 할 것 없이 고객님, 야채를 한 가득 한 번에 드실 수 있습니다. 뭐 이렇게 이점 콕을 한 다음에 왜냐면요 하고 우리의 입장을 이제 나열해 가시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저는 그 흑백 요리사의 그 레스토랑 장면을 보면서 아, 모두가 정말 뛰어난 실력을 갖췄지만 결국 또 고객을 대할 때는 언젠가는 알아줄 거야 라는 것과 더불어 아, 이걸 고객 입장에서 어떻게 제안해야 이걸 먹고 싶을까라는 그 관점, 2점 콕 화법을 기억한다면 이렇게 또 매출 차이가 오프닝에서 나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주 그래서 재밌게 봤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뭐 길게 설명드리진 않지만 여러분들이 뭐 이미 잘 아시지만 우리가 자꾸 까먹는 거 다시 한번 흑백 요리사를 통해서 한번 강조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오늘 내 상품의 고객 지향적 이점 콕, 그게 뭔지 한 줄로 요약하시고 오늘 고객을 만나신다면 훨씬 더 고객한테 다가가시는 것이 순조로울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이 계신 현장에서 여러분이 모두 화이팅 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